예, 알쏭달쏭하면서 여러분들을 괴롭히기로 작정한 듯한 네, 그런 모양 속에 네, 츤데레가 네, 희미하게 숨어있는 네, 그런 문제 같은 느낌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적분을 해야 되는데 뭐 이제 전체적으로는 유리식 모양이고요. 이 분모에 나와 있는 코사인 제곱 x라는 녀석을 그러니까 이 분자들이 뭐 이제 각자의 처지에 맞게 담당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뭐 이제 너 이거 뭐 네 개 중에서 누가 맡을래 하면은 이제 네 명이 가위바위보 했을 때 네, 일 등한 사람이 당연히 이쪽을 맡, 맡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요렇게 굉장히 중량감이 높은 문제일수록 어, 사실은 그래요. 저는 경험상 일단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네, 어느 정도 찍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모양을 일 번식이라고 했을 때 그냥 여러분들이 코사인 x라고 적으세요. 네, 코사인 x라고 적으시고 그다음에 뭐 요거 요거는 이제 좀 내비두고, 자, 요거 이제 사 번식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때요? 코사인 분의 일은 시컨트죠. 그러면 그게 이제 제곱이 됐으니까 시컨트 제곱이겠죠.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 네, 덧셈은 뭐 교환 법칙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뭔가 나올 것이다. 뭔가 나올 것이고, 그러니까 dx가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비책을 세운 다음에 접근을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이제 잘 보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제 고일 학생들한테 그러니까 이런 식을 딱 줬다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그들이 아무것도 없는 자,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가장 먼저 할까요? 바로 인수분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어떤 식을 딱 보고 직관적으로 하는 행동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행동이 의외로 네, 그 식의 열쇠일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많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뭐 말하면서 네, 웃고 떠드는 사이에 네, 벌써 어떻습니까? 상재 관계에 의한 네, 모양이 만들어졌죠. 코사인 제곱 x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식의 모양이 이렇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 식을 이제 코사인 제곱 x로 나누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플러스 이 사인 x라는 평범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계속 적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x에 대한 적분은 사인 x. 네, 미분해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시컨트 제곱 x는 여러분 탄젠트 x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나온다는 거 다 이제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건 그거 외워야 됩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뭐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적분상수 c까지 적도록 할게요. 자, 에프 제로가 이예요. 여기다 적어볼까요? 네, 사인 영은 영이죠. 탄젠트 영도 영입니다. 코사인 영은 일이죠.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적분상수가 사라는 거. 자, 사가 되겠죠? F 파이는 어떻게 될까요? 사인 파이는 영이죠. 탄젠트 파이도 누워있으니까 영입니다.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죠. 반대쪽이니까 더하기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육.